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미니 바게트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좀 모양이 좀 허옇게 나왔죠? 근데 밀가루를 그동안은 제가 국내산 밀가루 썼는데 오늘은 수입산 T55 밀가루를 이용해서 바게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실 저도 이렇게 수입산 밀가루 써서 만드는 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저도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다들 이제 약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바게트나 빵은 수입산 T55로 만들어야 제대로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한번 정말 수입산으로 만들면 맛이 다를지 오늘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계량 시작해 줄게요. 따뜻한 물 210g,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1g, 설탕 10g, 막걸리 천연발효종 50g. 가볍게 한번 잘 섞어주세요. 이 상태로 효모 활성화되도록 30분만 놔둘게요. 이제 30분 지났고요. 이제 반죽을 해줄게요. 여태까지는 우리 그냥 일반 가게에서 구할 수 있는 국내산 밀가루 썼는데요. 오늘은 이 프랑스산 T55 밀가루를 한번 써볼게요. 맛이 한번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T55 밀가루 300g, 소금 5g. 이제 반죽을 잘 섞어주세요. 오늘은 간만에 무반죽 아니고 가볍게 손반죽을 해줄게요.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한 5분 정도만 손반죽 해줄게요. 손반죽 마무리 했고요. 이제 따뜻한 곳에서 2시간 동안 발효해 줄게요.
2 hours later.
네, 1차 발효가 완료됐고요. 이제 분할을 해줄게요. 반죽을 4등분 해줄게요.
반죽을 4분할 해줬고요. 이제 천 씌워서 벤치 타임 30분 동안 놔둘게요.
잠시 후.
벤치 타임 지났고요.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 손으로 꾹꾹꾹꾹꾹꾹 눌러서 펴주시고요. 한번 해서 손끝으로 가볍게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접고 또 접고 꾹꾹꾹 손으로 굴려서 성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성형을 했고요. 이제 팬에 올려서 2차 발효 해줄게요. 반죽 팬 위에 올려줬고요. 이제 2차 발효 1시간 동안 해줄게요.
2000년 후.
2차 발효 완료됐고요. 이제 scoring하고 스프레이 해서 구워줄게요. 이제 200도 오븐에서 20분 동안 구워줄게요.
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
빵이 완성됐고요. <laughs> 색깔이 조금 더 진하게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약간 허옇게 나왔는데요. 예, 그래도 빵 향이나 모양을 봐서는 잘 익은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식으면 수입산 T55 밀가루로 만든 바게트는 어떤 맛일지 맛을 한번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빵이 식었고요. 한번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가운데를 한번 잘라 볼게요. 예, 가운데 단면은 이렇게 나왔고요. 색깔이 조금 좀 약간 통밀 쓴 것처럼 그런 색깔이네요. 지금 한 조각 맛을 봤는데요. 제가 제대로 못 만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국내산 밀가루하고 솔직히 저는 큰 차이 모르겠어요. 아니면 이것도 좀 발효 시간을 좀 더 길게 하거나 아니면 다른 밀가루하고 좀 섞어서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로만 하니까 저 솔직히 큰 차이 모르겠어요. 자, 오늘 T55 수입산 밀가루 이용해서 미니 바게트 한번 만들어 봤고요. 좀 다음에 또 좀 더 다양한 시도를 해서 좀 더 맛있게 만드는 법을 연구해서 한번 영상을 또 만들어 볼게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